하고 봐줘. 오. 오. 여기 나로 우주센터에 이런 과학관이 있고, 나로 우주센터는 여기 좀 더 앞으로 가야지 있어가지고 여기를 먼저 본 다음에 그 나로우주센터 갈 예정.
나로 우주센터.
우주센터 과학관이야. 저 뒤에 봐봐, 봐봐. 로켓 같은 거 많지? 여기 로켓 같은 것도 있고 저 앞에 바다가 되게 멋있을 것 같아.
아빠, 글자가 반대로 되는데?
어? 포디 여기는 지금 수리 중이어서 안 한다 그러고, 만들기가 두 개 있는데 이거 선착순이라서 열 시 맞춰서, 어, 열 시 십 분이래. 시간 있잖아. 이거 한번 해보자. 우주비행사 체험도 해보고.
난 참사 뭐지?
다누리. 그래, 다누리 이번에 발사한 게 다누리 아니야? 라그랑주점 독일로 발사한 거? 가보자. 거의 뭐 땅굴마을에 있는 우주센터 온 느낌이네. 퍼즐 맞추기?
이거 퍼즐 맞추는 거 옆에서 말리는데 이게 아니에요.
맞춰봐.
그렇게긴 한데
음. 이거 하고 우주비행사 체험하면 되겠다.
딴 대로야. 아니야, 여기 만들 거야.
화미가 맞춘 거 같은데?
야, 이렇게.
맞는 거 같은데?
야, 너네 여기 하는 거 여기 비치는 거 알아?
여기, 여기 봐봐.
나도 알아.
오, 잘 맞았어.
하랑아, 거기 누워봐. 네 얼굴 나온다.
잘 맞았어. 그러네. <laughs>
예. 귀여운 짓이네.
화미 신나는 댄스? 어, 뭘 따라오네? 카메라가? 아이작 뉴턴? 네.
대한민국 최초 달 탐사선 이름이 다누리.
그래, 다누리 이거. 팰컨 나인에 실려갖고 왔구나. 달. 이거 달에서 찍은 지구 사진이다. 달에서 찍은 지구 사진.
하랑아, 대한민국 최초 달 탐사선 이름 생겼대. 다누리.
오. 쭉 갔다가 저기 멀리까지 갔다가 달로 왔구나. 증기의 가득. 에라토스테네스, 코페르니쿠스.
잠깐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거 얼굴 나오게 하는 건가 본데?
안 돼, 이거!
아, 안 되면 딴 거 해.
오케이가 안 돼. 하랑아, 여기 들어가 봐요, 가운데.
아, 여기도 괜찮은데요, 화랑이? <laughs> 우주비행사야?
귀여워.
잘했어. 화랑이 찍었어. 옆에도 있다. 옆에 얘가 무슨 우주인인가 보네?
나로 우주센터 마스코트.
어. 얘가 마스코트야?
얘가 마스코트.
얘는 뭐야, 나돌이야?
마스코트.
어. 얘들아, 우주인이, 우주인이 요렇게 하고서는 발사하나봐. 우주선 안에 있을 때.
아니야, 이거는 화장실 응가하는 거야.
그치? 아니네, 우주복이네. 실제 착용했던 우주복이네. 이소연 박사가.
어?
이소, 이거 봐.
물이다.
우, 이소연 박사가 실제 착용했던 우주복이래, 이게.
이소연?
어, 이소연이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인인 거지. 바로 안에 들어가야지. 오, 여기 되게 색감 완전 알록달록한데?
나 이제 들어간다.
엄마 아쉬워.
들어갔다.
옆에도 가보자. 옆에 보고 로켓 전시관도 있으니까 로켓 전시관도 보고 하자. 들어가 보자, 화음아. 누리호. 스틸컷. 누리호 엔진. 와, 이거, 이거 우주선 쏘는 거 보면 되게 멋있겠다. 슉 하면 날아갈 거 아니야.
엄마, 미래에는 대형 발사체 플랫폼 엄청 많잖아.
삼천삼백 도?
괜찮아.
세우고.
지금부터 이 년 뒤에, 이 년쯤 뒤에
이렇게 눕, 눕혀서, 이렇게 눕혀서 갖고 와가지고 세우나 보다.
어.
가자, 옆에.
안방이 아니라 소리 가는 거야.
와, 여기 진짜 크, 아니, 진짜 크긴 아니겠지? 약간 우주선 여기다 숨겨놓은 느낌인데? 우와, 크다.
진짜 크기는 이것보다 더 크겠지? 아, 진짜 크기는 이것보다 더 크네.
우와, 이거 뭐야? 다 탄 거야? 이거 다 하고서는, 다 하고서는 바다에 떨어진 거 주워온 건가 보다. 그치? 이거 다 쓰고서는 바다에 떨어진 거 주워온 건가 봐.
바다 쓰레기,
액체 추진 로켓.
해양 쓰레기에 있는 것 같은데? 해양 쓰레기 같은 거에?
홍보대. 음.
하나 들어 공개하는 공간이 대화를 이루어지고 있어. 닫혀있던 공간을
영상이 이렇게, 영, 저렇게 가져왔구나.
열어주고
같은 사이즈인가?
역할을.
그러기엔 너무 작지 않냐? 이천이 년. 되게 오래전 얘기네.
파이로발브는 파이로발브는 예전에 사다리와 공유되는 공간의 대화를 지키고 있어. 닫혀있던 공간을 열어 열어주고.
이건 약간 옛날, 옛날 로켓이구나. 오유, 리얼한데 뒤에?
엄마 저거 무슨
엉덩이 리얼하게 만들어놨는데?
왠지 한번 만져볼래요.
어, 리얼하다. 만져봐.
이거 실제
리얼하다. 어, 이거는 누리호고 이게 나, 나로호인가 봐. 또 있어.
이건 나로호.
오, 나로호 잘라놨네? 어, 뒤에도 있어.
이건 나로호야.
나로호 잘라놨어. 그래, 첫 번째 실패했었잖아. 응, 첫 번째 실패했다가 두 번째 와심 상담에서 했지. 어, 이게 실패한 친구인가 보다. 실패한 친구 그냥 다 작살났네. 이런 되게 부드러운데? 그러게, 나도 만져서 소리 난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네.
여기 태양광 패널 같이 생긴 거 있어.
야, 이렇게 거대하게 만들었네. 이거 실패한, 이게 실패해가지고 일 차 때 다시 만든 게 이 뒤에 건가 보다. 실패하고 주워다 놨나 봐. 이거 실패한 거 같아. 응. 처음에 발사했을 때 실패한 건 것 같아, 이게.
아빠 일로 와봐.
그리고 얘가,
여기에 태양광 패널 같은 게 있어.
음, 이게 두 번째에서 성공한 거.
똑같이 생겼는데? 저거.
고압 탱크. 그러니까 일 차 때 실패해가지고 뭘 좀 개선해가지고 만들었대.
똑같이 생겼는데?
음.
이거는 저기요.
음.
저기, 여기에 달려있는 건 저거.
맞아, 맞아. 그러네. 똑같이 만들었네. 여기 탱크도, 탱크 같은 것도 있네. 음. 신기하네. 전기장치 같은 게 엄청 많아. 태양광 패널이. 우와. 이 속에 엄청 복잡하네. 와. 이 안에가 이렇게 생겼구나. 하나에서 만들었나?
나로호 만든 사람들인가 보네. 전국과학관, 전국과학관 그 구내식당 투어. 일단 이거는 그냥 등심 돈가스. 돈가스 국립중앙과학관이 맛있는 것 같아. 대전. 그리고 요 비빔밥. 아, 비비기 전에 꺼냈어야 되는데. 아야, 팔, 팔 비비지 말고. 허리 펴고 당기고. 요거는 우동. 대충 뭐 메뉴 구성 종류별로 하나씩 다 시켜봤는데 육개장이 되게 좀 정겨운데?
일 퍼센트 왔어.
어, 육개장.
파인애플. 파인애플.
어.
음.
그래서 이렇게 먹는데 사실 사람들 많아요. 여기 왜냐면 다른 데 먹을 데가 없거든.
근데 돈가스가 맛은 반찬이 더 맛있는 게 뭔가 구성은 여기가 더 좋아.
어, 어. 음.
파인애플 밥도 많이 주고.
그러니까 여기 약간 직원들이랑 같이 먹는 식당인가 봐. 응. 맛있게 먹읍시다. 먹고 일 층 보러 갑시다. 안녕. 아까 간단히 소개만 하고 껐는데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어가지고 다시 찍기 시작했어. 비빔밥 아직 많이 먹긴 했는데 어, 비빔밥도 퀄리티 좋고 돈가스도 겁나 맛있고 뭐 이런 깻잎 장아찌랑 이런 김치 같은 것도 주는데 아, 엄청 맛있어. 여기도 역시 전라남도였어. 어, 전라남도였어. 푸드코트가 이렇게 맛있어. 살벌해. 그 육개장도 먹어보니까 대파 숭숭 썰어서 하는데 진짜 맛있어. 그래서 싹 다 먹고 가는 걸로. 안녕. 진짜 안녕. 진짜 안녕. 넌 오뎅 먹냐? <laughs> 안녕.